팔 개월 아기 내동댕이 친 돌보미 잠을 안 자서 황당 변명. 대구에서 여섯 살과 팔 개월 쌍둥이를 둔 부모가 정부 지원 아이 돌봄 서비스를 이용하다 충격적인 사건을 겪었습니다. 사건은 지난 칠월 초 센터에서 추천한 돌보미 여성을 고용하면서 시작됐습니다. 지난 삼 일 제보자는 첫째 아이를 재우던 중 방에 설치된 씨씨티비를 확인했고 둘째 아이에게 과격한 행동이 이루어지는 장면을 목격했습니다. 영상 속 돌보미는 아이의 손목을 붙잡아 거칠게 들어 올리거나 서 있는 상태에서 매트리스로 던지는 등 학대성 행동을 반복했습니다. 부모는 즉시 돌보미를 내쫓고 센터와 경찰에 신고했으며 현재 경찰이 아동학대 혐의로 수사에 나섰습니다. 돌보미는 아이 잘 자지 않아 감정이 올라왔다고 해명했지만 센터는 자격정지 육 개월 처분을 내렸습니다. 제보자는 자격 취소가 아닌 육 개월 정지는 부족하다며 지난 두 달간 아이에게 어떤 일이 있었을지 상상만으로도 끔찍하다고 밝혔습니다. 해당 여성은 유치원 정교사 자격증 소지자이며 센터에서 십 년 이상 근무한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사건 이후 제보자의 아이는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고 분리불안을 겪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